안녕.
도망가? 잘 따라가야지, 나비.
안녕.
저기 있네. 살금살금 가봐. 살금살금 따라가. <laughs>
엄마, 말따가.
같이 가?
왔나?
도망가. 도망가지, 그럼. 도망가지.
뛰어다.
뛰어가.
위다.
놀이터 안 가. 갔다 왔잖아, 놀이터.
됐다,
우와, 잠자리 진짜 많다. 잠자리. 노랑나비다. 노랑나비. 저기 노란색 나비. 노란색 나비. 노랑나비가 있네, 진짜?
엄마, 물어볼 찾아봐.
저기 갔어, 벌써 저쪽으로. 일로 오네, 다시. 여기 노랑나비 있네, 노란색 나비. 저기 있네. 여기. 봤어? 여기 있네.
엄마,
이거 봐봐, 여기. 노랑나비. 있어? 봤어?
응.